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그 생리, 여성들의 생리 같은 경우에는 난소에서의 호르몬의 분비와 그 조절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생리가 끝나고 나서 배란 시기까지는 보통 여성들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고, 배란에서부터 다음 생리 전까지는 그 황체 호르몬 프로게스테론이 많이 분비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이제 분비가 조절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대부분들 건강한 생리도 하고 생리전 증후군도 크게 겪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주로 이제 그 배란 이후에 분비되는 황체 호르몬의 어떤 분비가 원활하지 않거나 그럴 경우에 주로 여성들이 이제 생리전 증후군을 많이 겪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변비예요. 어, 그래서 그 시기에 분비되는 황체 호르몬은 이 몸 안에 이 수분과 노폐물을 좀 쌓아놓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또 위나 장이 그 시기에 보통 예민해지거든요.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그래서 보통 생리 전에 이제 변비라든지 설사 또는 이제 소화장애 이런 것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경우들의 여성분들이 많이 있고요. 또 그 생리전 증후군 때문에 또, 어, 삶의 질이 또 많이 떨어지는 여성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리전 증후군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는 이제 호르몬의 어떤 그 균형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평상시에 이제 난소를 좀 건강하게 해서 호르몬의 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생활을 어떤 개선하는 노력이 일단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현대 여성들의 문제가 뭐냐면 어, 건강한 생활을 하지 않고 있는 여성들이 많거든요. 즉 이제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않는 여성들. 그래서 우리 한의학에서 보면은 오장육부가 사실은 다 움직이는 시간대, 일하는 시간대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밥 먹는 시간과 잠을 자는 시간이 좀 건강하고 규칙적이면 배설도 좀 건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성들이 이 배설에 또 생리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건강한 생리와 또는 건강한 호르몬의 균형을 통해서 생리전 증후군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요. 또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적절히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기 위한 어떤 취미 활동이라든지 운동을 생활하는 부분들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